자비로이 교회를 이끌어 주신 주님 기억하며 감사하게 하소서. 네, 이제 한 해가 마무리되어 가고 있고, 그래서 이제 우리 그리스도왕 대축일만 남겨놓고 있죠. 그래서 오늘은 종말에 대한 이야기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다니엘 예언서의 마지막 부분인데요. 1독서는요, 어떤 기다려도 기다려도 오지 않는 그 하느님의 나라에 대한 희망 속에서 부르짖는 내용이에요. 재앙의 때가 오지만 구원의 때이고 영원한 생명과 영원한 수치가 한꺼번에 들이닥치는 그 종말인데요. 여러분에게 종말은 기쁜 소식인가요? 망설이시면 안 되는데. 네. 종말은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기쁜 소식입니다. 맞죠? 왜냐하면 예수님을 내 눈앞에 볼 수 있는 날이잖아요. 그보다 기쁜 날이 있을까 싶습니다. 그런데 종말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상하죠? 예수님을 사랑한다면서 종말은 두려워합니다. 원인이 뭘까요? 사실은 예수님을 사랑한다면서 종말이 두려운 이유는 뭐냐면, 사실 예수님께서는 왜 오셔요? 죄를 벌하시러 오시는 거거든요. 근데 그 두려웠다면 나는 사실 예수님을 사랑한 게 아니라 뭘 사랑한 거예요? 죄를 사랑했던 겁니다. 죄를 사랑했기 때문에 예수님이 오시는 게 두려운 거예요. 예수님을 사랑했던 사람은 예수님이 오시는 걸 기뻐합니다. 그렇죠? 이게 오늘 제2독서의 내용이에요. 죄를 없애시려고 목숨을 바치셨는데, 그리고 우리가 모든 죄를 이길 수 있는 모든 힘을 주셨는데 우리가 죄를 그래도 사랑하고 있다면 그날 우리는 두려워 떨게 되겠죠. 결국 종말이 오면요, 하느님이 없는 것처럼 사람들은 그냥 오돌오돌 떨 겁니다. 또 부활이 없는 것처럼 살았던 사람들 떨겠죠. 하느님이 아니라 세상의 다른 것들을 두려워하면서 살았던 사람들 떨 겁니다. 진리가 없는 것처럼 살았던 사람들, 또 예수님을 거짓말쟁이라고 생각했던 사람들, 심판이 없는 것처럼 살았던 사람들 모두 종말은 재앙인 거죠.
종말에 대한 얘기가 이제 복음에서 펼쳐지는데요. 그날에 해는 어두워지고 달은 빛을 내지 않고 별들은 하늘에서 떨어지고 하늘의 세력들은 흔들릴 것이다 라고 말씀이 나오죠. 그러니까 영원할 것만 같던 모든 것들이 사라지는 겁니다. 사실은 우리 태양 어때요? 사실은 태양에서 우리는 모든 생명을 얻습니다. 맞죠? 태양을 통해서 생명이 자라나고 에너지도 얻고 우리에게 빛을 주고 살아갈, 그죠? 빛을 다 줍니다. 근데 그게 사라지는 거예요. 정말 영원할 것만 같았던 모든 것들이 사라지고 하늘의 세력, 세상을 영원히 지배할 것만 같았던 것들, 우리가 의지했던 것들이 그냥 다 사라지는 겁니다. 영원히 사라지는 거죠. 예를 들면 뭐가 있을까요? 우리가 믿어왔던 어떤 신념도 사라질 겁니다. 이념도 사라질 것이고, 예수님이 아닌 것에서 배웠던 가치관도 사라질 것이고, 우리가 좋은 체제라고 믿어왔던 민주주의 이런 체제도 다 사라질 겁니다. 그죠? 지식도 사라질 것이고, 그러니까 모든 우상들, 예수님이 아니라 예수님이 아닌 것들 다 사라지는 겁니다. 태양도 사라지는데 그들이 존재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뭐만 남는 거죠? 모든 것들이 어둠에 휩싸이고 그 다음에 찬란한 빛이 비춰오는데 그게 누구예요? 예수님입니다. 빛이신 예수님이 유일하고 아름다운 존재로 드러나는 것. 가짜는 모두 사라지고 진짜만 남는 것. 그게 바로 종말인 거죠. 그리고 또 뭐가 남을까요? 우리가 사랑한 것만 남습니다. 우리가 나눈 것, 가난한 이들에게 도와준 것만 남습니다. 우리가 말씀으로, 말씀에 예라고 응답한 것들만 남고 나머지는 다 쭉정이처럼 사라지겠죠. 여러분들은 사라질 것들에 집착하고 계세요? 영원한 것에 집착하고 계세요? 영원한 것을 이제 바라봐야 됩니다. 그날이 오면 사람의 아들은 천사를 보낸다고 나오죠. 천사들이 등장할 것이고 우리 눈에 보이는 모습으로 이제 천사들이 등장하겠죠. 자기가 선택한 이들을 땅끝에서 하늘 끝까지 사방에서 모을 것이다. 선택한 이들입니다. 부르심을 받은 이들은 많지만 선택된 이들은 적죠. 여기다 부르심 받아서 왔는데 여러분 선택된 사람입니까?
선택된 사람이란 하느님의 일을 하도록 맡겨진 사람들이죠. 그리고 충실히 그 일을 해낸 사람들입니다. <clears throat> 그 사람들은 누구보다 먼저 불러 올려져서 천사들과 함께, 성인들과 함께 이 시대를 심판할 것입니다. 그죠? 그게 우리의 믿음이죠. 그리고 무화과 나무를 보고 그 비유를 깨달아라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이 시대의 무화과는 뭐가 있을까요? 우리는 이렇게 보고 있죠. 코로나라는 사건 때문에 더 확실하게 보고 있는 게 뭐죠? 영원한 것은 없다라는 것을 이제 보고 있습니다. 아, 영원한 것은 없구나. 우리가 이렇게 보잘것없는 것들에 대해서 내 안전과 내 행복을 기대어 의지하고 있었구나. 영원한 것들이 사라지는데 우리는 과연 영원한 것들에 내 시선을 두고 있는가? 이렇게 신호를 많이 주시는데도 우리가 사라질 것들에 희망을 두고 사라질 것들을 모으고 사라질 것에서 기쁨을 느끼고 있다면 우리는 종말을 준비하지 못하는 어리석은 사람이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하늘과 땅은 사라질지라도 내 말은 결코 사라지지 않을 것이다. 이게 얼마나 감동적인 말씀입니까? 그날이 되면 말씀하신 모든 것이 이루어질 겁니다. 그죠? 말씀만 남겠죠. 거짓은 다 사라질 겁니다. 그죠? 그리고 완전한 진리가 드러날 것이고, 그분을 있는 그대로 뵈면서 이해하지 못했던, 우리가 이해할 수 없었던 모든 일들이 드러나는 겁니다. 기대되지 않으세요? 사실 여기 계신 분들 많은 고통 속에서 있는 분들도 있고 어려움 속에 있는 분들도 있고 하느님을 이해하지 못해서 답답하신 분들도 있죠. 근데 그날이 되면 모든 것을 이해하게 됩니다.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사실이 완전히 쏟아져 들어오는 거죠. 얼마나 행복할까요? 그러나 동시에 부끄러움도 일어날 겁니다. 믿지 않았던 것, 예라고 답하지 않았던 것, 하느님을 의심하고 불신하고 원망했던 모든 순간들이 부끄러움과 수치스러움으로 돌아오겠죠.
그날이 되면 첫째가 꼴찌 되고요, 꼴찌가 첫째 되는 대역전극이 일어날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사실 억울해할 필요가 없어요. 억울하세요? <laughs> 하소연할 필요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 다 갚아주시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시겠다고 하셨기 때문에, 악인들은 벌하겠다고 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걱정할 필요 없이 뭐만 하면 되는 거죠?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 서로 사랑하라, 원수를 사랑하라, 용서해라, 세상의 죄를 없애라, 십자가를 져라, 날마다 십자가를 지고 자기를 버려라, 이 말만 실행한다면 우리는 참행복 속에 나오는 주인공이 되어서 그날을 기쁘게 맞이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날이 되면 하느님의 말씀을 안에서 살아온 사람, 그리고 자기 말만 해온 사람이 완벽하게 드러나겠죠. 자신만을 위해서 살아온 사람과 하느님만을 위해서 살아온 사람이 완벽하게 드러날 겁니다. 그날 우리는 이런 질문에 답할 수 있어야 돼요. 너 누구를 위해서 살았니? 그리고 이런 부끄러운 질문도, 이런 대답도 들으셔야 될 겁니다. 넌 나를 위해 산 적이 없는데. 넌 너만을 위해서 살았지 않니? 너의 기쁨을 위해서, 너의 즐거움을 위해서, 너의 안정감을 위해서 성당에 나온 거 아니야? 과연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길 바라면서 하나님을 위해서 이 자리에 와 있는지 깊이 돌아봐야만 합니다. 그래야만 우리에게 종말은 구원이고 기쁜 소식이 되겠죠. 종말에 대해서 또 한 가지 말씀이 나오는데요. 그 날과 그 시간은 아무도 모른다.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아버지만 아신다. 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천사도 모르고 예수님도 알아요, 몰라요? 모르죠. 예수님도 모르는 것이 종말의 시기와 방식입니다. 그때와 시간과 방식은 성부 하느님의 신비 안에 감춰져 있습니다. 그러니 누군가 와서 종말이 왔다, 나를 따라라. 따라가면 될까요, 안 될까요? 다 가짜인 거예요. 하느님만 아시는 겁니다. 분명히 가지 말라고 했죠. 그리고 그들은 항상 공포를 조장합니다. 종말의 때가 왔다고. 근데 예수님은 공포를 조장하지 않으세요. 예수님 어떻게 하시죠?
위협하시나요? 온유하게 십자가에 못 박혀서 우리를 초대하고 계시죠. 그죠? 딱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이 성경 한 문장만 있어도 우리는 사이비 종교 따위에 끌려가지 않을 수 있어요. 보면 근데 이 시대가 지나기 전에 이 모든 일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했는데 이게 약간 거짓말처럼 돼버렸죠. 구원이 늦어지는 것처럼 보입니다. 근데 사실은 그게 아니죠. 하느님은 영원 속에 사시는 분입니다. 그죠? 우리는 죽는 순간 그분의 재림을 체험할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날 모두의 재림을 동시에 또 체험할 겁니다. 그죠? 구원이 늦어지는 것처럼 보이는 이유는 사실은 우리 모두에게 기회를 주시기 위해서죠. 네, 특히 뭐랄까요? 우리 노년에 우리가 건강을 되찾는 경우들 있잖아요. 대부분 뭐냐면 회개할 기회를 주시는 거더라고요. 그분뿐만 아니라 그분의 자녀들의 회개를 요청하시는 기회인 경우들이 많습니다. 아무튼 우리는 종말을 두려워서는 안 되고 주님을 사랑해야 하는데, 종말을 진짜 기쁘게 맞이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 중 하나가 있는데 그게 뭘까요? 뭐냐면 가난한 이들 곁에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날이 되면 예수님께서 그 심판할 때 말씀하시죠? 마태복음 25장. 너는 내가 목마를 때, 배고플 때, 헐벗었을 때, 병들었을 때, 나 감옥에 있을 때 찾아와 줬다. 그래, 너는 내가 천국으로 데리고 가마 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결국 가난한 이들과 함께하지 못하는 영혼은 굉장히 불행합니다. 교황님께서는 굉장히 우리의 사고를 바꿀 수 있는 아주 멋진 얘기를 해주세요. 가난한 이들은 우리 곁에 있는 예수님의 표징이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우리는 보통 가난한 사람들 게으르고 어때요? 더럽고 귀찮고 그냥 도와줘야 되는 한 존재로 보지만 하나님 눈에서는 뭐예요? 가난한 이들이 당신이 여러분 우리 곁에 있다라는 표징인 겁니다. 그러니까 가난한 이들은 그리스도를, 가난한 이들은 아니 우리는 가난한 이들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날에 많은 분들이 기도하면서 예수님 못 만나죠. 뭐가 빠져서 그렇죠?
가난한 이들과의 만남이 빠져버리니까 우리가 아무리 기도해도 예수님에 대한 체험들이 사라지는 거죠. 그래서 교황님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우리는 원하는 때 원하는 곳에서 예수님을 발견하는 것이 아니라 가난한 이들의 삶에서 그들의 고통과 어려움 중에 그들이 내몰려 살아갈 수밖에 없는 비인간적인 상황 속에서 예수님을 만납니다. 가난한 이들이야말로 진정한 복음 전파자이고 가난한 이들이야말로 우리를 언제나 복음화시킵니다. 라고 완전한 우리의 사고의 전환을 요청하고 계시죠. 또 하나 말씀하시는 건 이제 부유한 사람들 사실 병에 많이 걸리거든요. 혹시 여기 계신 분들 우울증 있으세요? 생각보다 우울증이 많더라고요. 우울증 병원 가서 나셨어요? 거의 안 낫죠, 그죠? 약 먹어봐야 정신만 혼미해지고. 우울증 낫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 있습니다. 제가 공짜로 고쳐드릴게요. 꽃동네 한 달만 가 계십시오. 그러면 낫습니다. 우리는 지금 이 시대는 가난한 이들을 내쫓기 때문에 병드는 거예요. 그죠? 우리가 가난한 이들과 만나면 사실 우울증 왜 오죠? 더 갖지 못해서, 남들보다 갖지 못해서, 욕망이 채워지지 않아서, 내가 쓸모없는 존재처럼 느껴지기 때문에 우울증이 오는 거거든요. 대부분. 근데 가난한 이들과 함께 해보십시오. 어때요? 부족한 게 있습니까? 우리의 손을 요청하죠. 그죠? 그래서 교황님께서는 부유한 이들과 가난한 이들이 함께 있을 때 서로 치유할 수 있다. 그래서 실제로 부자 동네 가잖아요. 병자들이 더 많아요. 청소년들, 어린이들까지 병들어 있습니다. 가정동 근처가 집값 올라간다고 좋아할 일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가난한 이들이 점점 사라질 것이고 그 도시는 반드시 병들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무튼 이 시대는 방법을 모르는 것 같아요. 그래서 끊임없이 재미와 쾌락을 추구합니다. 맞죠? 뭔가 더 하려고 새로운 놀이들, 캠핑 계속 개발하죠. 하지만 어때요? 더 우울하고 더 허무하고 더 메마르고 병들어가죠. 가난한 이들과의 만남이 사라졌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의 자녀들을 키우실 때 반드시 가난한 이들이 여러분 자녀들의 꿈속에 들어가도록 키우셔야 됩니다. 용돈을 주실 때도 얘야, 이 중에 10분의 1, 또 20%는 꼭 가난한 이들 위해 써라.
그렇다면 그 아이는 절대 병들지 않을 겁니다. 절대 자신만 알면서 우울증과 빠져서 사는 안타까운 사람이 되지 않을 겁니다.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람이 되겠죠. 아무튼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제 한 신부님의 얘기예요. 신부님이 그렇게 얘기하세요. 가난한 이들이 있고 누구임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묻지 말아달라. 예, 저는 가난한 이들의 수를 헤아려 본 적이 없다. 그들은 숫자로 셀 수 없다. 가난한 이들의 수를 헤아릴 것이 아니라 우리가 껴안아야 할 대상이다. 이게 뭐냐면 그냥 통계나 내고 불쌍한 사람들 다큐멘터리나 찍어서 그냥 가난한 이들을 통해서 장사하려고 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그죠? 구체적으로 행동하라는 말씀입니다. 실제로 TV 보면 막 굶주린 아이들 막 안고 막 눈물 흘리면서 연민을 자아내는 광고들 있죠. 저 되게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건 가난한 이들을 통해서 장사하는 거예요. 그렇죠. 우리는 구체적인 도움이 필요하고 비전을 세워줘야 되죠. 사실 가난한 이들을 통해서 장사하는 사람들 많이 있죠. 누가 닮아 있죠? 유다. 그렇죠. 가난한 이들을 위하는 척했지만 유다는 예수님을 배신했고 예수님을 팔아넘겼습니다. 가난한 이들로 장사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예수님을 지워버립니다. 십자가를 치워버립니다. 우리가 그 덫에 걸려서는 안 되고 우리는 깨어서 가난한 이들과 함께하면서 그들을 자선의 대상이 아니라 우리가 상호 협조해서 서로 하느님의 나라에 가는 동반자로 여기면서 우리가 변화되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강력하게 요청드려요. 우리 사목회 임원들에게 내년에는 가난한 이들과 함께하는 행사를 꼭 준비해서 멋지게 한마음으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멘.